안녕하세요. 옆집형입니다. 네, 옆집형이 유료 회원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. 주식 초보자분들이나 주린이분들 어디서 사야 하는지 어디서 팔아야 하는지 나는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. 공부하는 거 딱 질색이고 주는 떡만 받아먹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옆집형한테 문자를 보내주시면 됩니다. 또 다른 유료방에 있는데 계속 손실 보고 있다. 네, 그런 분들도 옆집형한테 문자를 보내주세요. 회비는 싸게 하고 있습니다. 회비 싸게 하고 있고 한 달씩 하고 있어요. 관심 있는 분들은 문자를 보내주세요. 네, 어, 요번 주도 아주 좋은 수익으로 이렇게 마감을 했고요. 어, 좀, 음, 목요일하고 금요일이 좀 아쉽기는 한데, 네, 그래도 월요일날 보면은 이제, 네, 월요일날 십 퍼센트 수익을 냈고요. 화요일날은 이십 퍼센트라는 초대박을 터뜨렸습니다. 그리고 수요일날 칠 퍼센트, 목요일날은 수익이 없어요. 화요, 이제, 어, 목요일날은 수익이 없고 금요일날은 네, 이 퍼센트 이렇게 수익을 냈습니다. 어, 목, 목금이 좀 약했어요. 그죠? 네, 월화수는 굉장히 잘했는데, 예, 목금은 이제 아무래도 지수가 좀 금리가 인상을 하면서 지수가 좀 전체적으로 빠지다 보니까 종목들이 힘을 못 쓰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빠졌는데, 네, 뭐 요, 이거는 뭐 좋은 종목은 살짝 빠져도 또 자, 지수가 상승하면 다시 또 반등하게 돼 있고요. 또 아니다 싶은 거는 그냥 손절해 버리면 돼요. 바로 이렇게 손절을 해버리면 되기 때문에 요번 주도 뭐 대부분 다 이제 다음 주에 반등할 만한 그런 종목만 있는 거고, 어, 뭐 물린 거 없이, 예, 아주 깔끔하게 지금 돼 있는 상태고, 아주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유지를 해 나간다면은, 어, 우리 회원님들 물리는 종목 없이 계속해서 꾸준하게 수익이 날 가능성이 높겠죠. 아니다 싶은 종목은 바로 손절해야 되고, 또 이 살아날 가능성이 있는 거는 그거는 좀 더 지켜보고 이런 식으로 하면 되는 거예요. 이런 식으로 하면은 꾸준하게 수익이 나니까. 근데 저번 주는 또 굉장히 잘했어요. 저번 주는 이제, 어, 월요일날 십 퍼센트 수익 냈지, 화요일날 삼 퍼센트, 수요일날 십일 퍼센트, 목요일날 십이 퍼센트, 금요일날 십 퍼센트 이렇게 수익을 내면서, 네, 어, 엄청난 수익을 냈고, 이, 또 제가 이 사 일 연속 십 퍼센트 넘게 수익을 내면서, 네, 우리 회원님들 또 가족들하고 이렇게 함께 밖에 나가서 좀 이렇게 맛있는 것 좀 사드셔라 이렇게 말씀드렸는데, 네, 요번 주는 좀 목요일하고 금요일만 잘했으면은 제가 좀 이렇게 그런 말을 좀 하려고 그랬는데 <laughs> 죽을 써서 목금이 죽을 쓰는 바람에 <laughs> 그런 말을 못했어요. 하지만은 이제 월화수 굉장히 잘했잖아요. 그죠? 특히 화요일날 이십 퍼센트 <laughs> 초대박 터트렸잖아요. 그래서 이 전체적으로 보면은 네, 굉장히 수익률이 좋아요. 네, 수익률이 좋고, 어, 요번 주도 잘했어요. 잘했고, 어, 이제는 다음 주를 또 생각을 해야 되고 다음 주에 또 최선을 다해야겠죠. 여러분들. 한 주 한 주 최선을 다하다 보면은 네, 한 달 됐을 때 여러분들이 두둑하게 챙겨갈 수 있도록 옆집형은 항상 꾸준히 이렇게 연구하고 예, 노력하고 있습니다. 네, 우리 회원님들도 요새 아주, 어, 싱글벙글 그죠? 입이 찢어져라 이렇게 좋아하시고 계시는데요. 네, 우리 회원님들이, 어, 계속해서 이 웃음, 음, 웃음을, 웃음과 미소 이런 거를 잃지 않도록 제가 최선을 한번 다해볼게요. 뭐 물론, 어, 삼백육십오 일 다 잘할 수는 없어요. 네, 옆집형은 뭐 시-, 신이 아니잖아요. 그죠? 지수가 빠지고 막 전체적으로 장이 빠지고 이럴 때는 저도 힘들어요. 저도 힘들지만은 그 시간이 지나고 나면은 또 연속으로 수익을 기계같이 내죠. 네, 그런데 그런 장들은 가끔씩 이제 찾아오기 때문에 일 년 내내 그렇게 장이 그렇게 되면은 뭐 어떻게 돈을 벌어요? 안 그래요? 가끔씩 오는 거예요. 장이 빠진다 그래서 무조건 수익이 안 나는 게 아니야. 그죠? 두 가지 경우가 있어요. 장이 빠졌을 때 수익이 이제 먹을 거리가 좀 있으면서 장이 빠지는 경우가 있고, 아예 먹을 게 없으면서 전체적으로 장이 빠질 때가 있어요. 그럴, 그럴 때가 힘들다고. 근데 장이 빠져도 먹을 게 있으면은 그때는 또 수익 잘 나 오히려. 그죠? 그래서 저번 한 달, 이제 한 달 전에, 그죠? 그때 월요일날 삼십사 퍼센트 터트린 게 바로 그 장이 안 좋을 때 제가 삼십사 퍼센트 터트린 거예요. 이 장이 안 좋다 그래서 무조건 이제 수익을 못 내는 게 아니고 전체적으로 빠질 때가 있어. 뭘 해도 안 되는 날. 그런 날들은 뭐 <laughs> 신이 와도 안 된다. 그렇게 말씀드리겠고요. 네, 옆집형은 이제 종가배팅 기술자예요. 종가 배팅으로 우리 유로 회원님들 수익 이제 날 수 있게 이렇게 도와드리고 있고요. 어, 네, 이 종가 베팅은 직장인분들한테 아주 최적화된 그런 매매 방법입니다. 여러분들. 굳이 이제 장중매매나 이런 거 할 필요 없어요. 직장인분들도 마찬가지고 또 한가하신 분들, 전업 투자하시는 분들, 이런 분들도 내가 시간이 하루 종일 남아 돈다고 난 전업 투자자고 이 주식으로 먹고 사는 사람이니까 매매를 계속해야 돼. 이런 생각을 가질 필요 없어요. 종가 베팅만 하면 돼. 그냥 종가 베팅하고 나머지 시간은 자기 일 하면 되는 거예요. 자기 일하고 또 매-, 오후에 또 매수해가지고 또 다음날 아침에 수익 나면 팔고, 이런 식으로 종가 베팅만 꾸준히 해도 장중매매 하는 사람보다 훨씬 더 많이 벌어요. 왜 그러냐면은 장중매매를 하시는 분들은 땄다 잃었다 땄다 잃었다 계속 그러기 때문에 오히려 장이 끝날 때 마이너스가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. 하지만 종가 베팅은 한 번만 딱 매매하고 말기 때문에 그런 게 없어요. 주식은 매매를 하면 할수록 손해예요. 왜? 그만큼 내가 그 찍어가지고 수익 나기가 힘들다라는 거고, 그죠? 여러분들 다 경험해서 알고 있지만은 다 쉬쉬하는 거 아니야. 그죠? 모른 척하고 있어. 내 왜? 내가 언제든지 매매만 하면 수익 날 수 있을 것 같거든. 항상 그런 마음이야. 내가 오늘 잃었어도 다음날 또. 그래서 이게 마약 같은 거예요. 마약 같은 거. 왜? 하, 오늘 막 해도 내가 그냥 수익 날 수 있을 것 같은 타점에 들어갔는데도 돈을 잃고 나왔어. 근데 아, 이거 운이 나빠서 그래. 운이 나빠서 그래. 이, 아, 오늘은 뭔가 안 된다. 장이 안 좋아. 여러 가지 핑계들을 대겠죠. 그죠? 그러고 나서 다음날 또, 아, 맥점이다 하고서 또 들어갔는데 또 손실나. 아, 그래도 또, 아, 오늘도 아닌가 보다. 그래서 왜 이러지? 하고든. 또 그러다가 수익 딱 나면, 아, 역시나, 역시 내가 최고야. <laughs> 이런 생각을 갖게 되는데요. 네, 장중매매라는 것은 살아서 움직이는 걸 갖다가 이제 뛰쳐들어가서 수익을 내는 건데, 굉장히 수익 내기가 힘들고, 이 몇몇 분들 특출난 사람들이 있어요. 그런 감각이 특출난 사람들이 수익을 잘 내는 분들이 계십니다. 그런 분들을 제외하고는 일반 분들, 초보자분들이나 주린이분들, 이런 분들은 그런 장중매매를 고수들을 따라하려고 흉내를 내는 거예요. 흉내를. 그 사람들은 어떠한 근거를 가지고 이렇게 뭐 매매를 하는 걸 수도 있어요. 우리가 모르는 그 자기만 알고 있는 그런 걸 가지고 매매를 하는 걸 수가 있어요. 하지만은 우리 일반 분들은 그런 게 없어. 그런 게 없이 그냥 그 사람들 하는 거 겉모습만 보고 따라하는 거, 그죠? 손흥, 손흥민 축구하는 거 이렇게 보면서 그 사람 따라하는 흉내내는, 그죠? 아니면 가수들 노래하는 거 우리가 어, 흉내내는 거. 일반 사람이 그 사람 흉내내는 거랑 다를 바 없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뭐 물론 일반 분들도 뭐 계속해서 노력하고 하면은 잘하시는 분이 분명히 나오겠죠. 하지만은 직장 일을 하면서 또 그런 주식을 하면서 유튜브를 보면서 여러분들 그게 뭐 단기간에 어떻게 완성돼 가지고 지존이 될 수 있나요? 그죠? 힘들단 말이야. 고수가 되기까지 힘들기 때문에 이런 장중매매를 제가 하지 말라고 하는 이유가 그런 이유 때문이에요. 여러분들. 옆집형하고 종가 베팅만 해도 꾸준히 수익이 잘 나. 그죠? 회비 그거 얼마 되지도 않아요. 회비 그거 아까워서 안 해? 다른 데는 저는 한 달씩 하잖아요. 한 달씩, 그죠? 한 달씩 하는데 다른 유로방 어때? 일 년씩 계약을 한단 말이에요. 일 년씩. 일 년치를 내고 들어가가지고 수익도 안 나고 맨 손실만 나는데 나갈, 나가려고 그러니까 또 위약금 엄청나게 때려버려. 그래 나가지도 못해. 마음고생만 하다 병나는 거야. 근데 저는 어때요? 한 달씩 하니까 부담도 없어. 그리고 또 한 달 해보니까 오, 수익 잘 나. 그러면 또 재가입 해주시면 되고, 막 해보니까 별로야. 그러면 또 나가시면 되고. 부담이 없어요. 내가 하고 싶으면 하고 말고 싶으면 마는 거야. 제가 왜 한 달씩 하겠습니까, 여러분들? 그만큼 자신감이 있으니까 한 달씩 하는 거예요. 여러분들 한 달 해보시면은 옆집형하고 재가입 하실 거라고 믿음이 있기 때문에 제가 한 달 동안 했을 때 꾸준히 수익 나는 걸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한 달씩 하는 것입니다, 여러분들. 한 달씩 하는데 거의 없어요, 여러분들. 다른 데 가보시면 다 그냥 일 년이나 뭐 육 개월, 적은 것들이 육 개월이고 대부분 다 일 년씩 계약해가지고 들어가가지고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, 여러분들. 저도 언제까지 한 달씩 할지는 모르겠지만은 지금, 지금은 이런 회원님들 또는 저를 위해서 한 달씩 하는 거예요. 네, 관심 있는 분들은 네, 문자를 보내주세요. 다른 유로방도 뭐 물론 수익 나, 잘 나는 데는 잘 나겠지만은, 예, 그런, 어, 법인 하는 그런 애들보다 훨씬 제가 실력이 좋습니다. 예, 와서 옆집형을 한 달 동안 경험을 해보시고, 예, 말씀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관심 있는 분들은 문자를 보내주시면 됩니다. 네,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은 최선을 다해서 수익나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코스닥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. 네, 어, 요 박스권이 지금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고요. 요 박스권을 이탈할 때, 그죠? 세력들이 개미 주식을 털어먹으려고 이렇게 하락시킨 거고, 그러고 나서 다시 V자 반등이 나올 거라 그랬죠. 그럼 V자 반등 나왔잖아. 나오고 나서 뭐라 했어요? 바로 상승 안 한다. 시간 조정을 거칠 수 있다 그랬어요. 시간 조정을. 그죠? 이 옆으로 또 시간 조정 하잖아. 옆집형이 말하면 말하는 대로 그대로 다 이렇게 되고 있는 상황이에요. 그죠? 제가 다 지나간 차트 갖고 언제 이러쿵 저러쿵 하는 거 봤어요? 그죠? 그런 거 하나도 없어. 다음날 미리 어떻게 될지 미리 예상을 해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거예요. 틀리면 좀 어때? 그죠? 틀릴, 틀릴 수도 있잖아요. 그죠? 그렇지만 소신껏 말씀드리는 거예요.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백 퍼센트 옆집형을 맹신하지, 마, 맹신하지 마라. 그죠? 이제 서서히 이제 시간 조정이 어느 정도 돼가고 있기 때문에 이제 다음 주 정도에는 네, 이렇게 박스권 안으로 재진입하면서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. 이렇게 말씀드릴게요. 네, 일동제약 종목 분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나쁜 생명체 어, 치료제 요거 어, 지금 임상 모집을 좀 완료했다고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, 어, 요거는 이제 왜 주가가 계속해서 떨어지고 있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은 이건 충분히 지난 시간을 보면은 충분히 올랐어요. 올랐고 이제 막 이 뭐 임상 이상 삼상 뭐 성공을 한다 그래도 예전만치는 그러지 않을 거라는 거죠. 왜? 시간이 너무 흘렀어. 다 타이밍이 있는 거잖아. 타이밍이. 그죠? 치료제가 나오는 그런 다급할 때, 사람들이 다급할 때, 그런데 그런 상황에서 나오는 건데, 이거는 이제 뭐 화이자, 뭐 모더나 다 이제 뭐 백신이고 경구용 치료제고 나오는 상황에서 지금 뒤늦게 나오면은 사람들이 뭐 좋아하겠습니까? 그러니까 주가가 계속 빠지는 거예요. 포스코케미칼. 네, 포스코케미칼도 이렇게 보면은 여기서 엄청난 상승을 했지만은 지금 요 밑으로 다시 좀 빠지고 있어요. 빠지다가 좀 올라가고 있는데, 네, 뭐 계속해서 빠지지는 않겠죠. 그죠? 계속해서 뭐 빠지기보다는 이제 이런 뭐 양극재나 음극재 이런 걸 이제 사람들이 많이 이제 필요로 하잖아요. 그죠? 요런 게 이제 없으면 안 되니까 아무래도 뭐 배터리 이런 거 만드는데 꼭 필요한 그런 거잖아요. 그죠? 그렇기 때문에 얘는 뭐 언제든지 테마를 타고 또 상승할 수도 있다고 보고 지금 이렇게 하락하다가 반등을 좀 했는데 여기서 어 지지하는 모습들, 이렇게 지지를 해주는 모습이 나쁘진 않습니다. 여기서 이 밑으로만 떨어지지 않는다면은 다시 상승으로 좀 돌아설 가능성도 어, 있다라고 좀 볼 수 있겠고요. 네, 남해화학. 네, 남해화학은 여기서 이제 계속해서 상승으로 올라가고 있었는데 고점이 자꾸 빠지죠. 고점이 빠지면서 어, 밑으로 좀 이렇게 하락을 하는 그런 모습이 나오고 있는데, 어, 이거는 뭐 유로도 소매 이런 테마하고 또 유가 상승 이런 걸로 인해서 지금 상승세를 좀 타다가 이제 계속해서 이제 뭐 이 테마가 움직이잖아요. 그죠? 뭐 기름값이 올랐다가 또 뭐 아니면은 곡물 뭐 요런 거 아니면은 육계 요런 쪽으로 막 이 가지를 뻗어나가면서 상승을 하기 때문에 계속해서 이제 이 상승을 주도하진 않는다라는 거. 그죠? 그러니까 주가는 계속해서 빠지는 거예요. 이 한번 올라갔던 것들은 이런, 이런 것들은 유가 이런 것들은 어, 다시 또 상승하기 힘들어요. 한번 이렇게 테마를 타고 났으면은 그 다음부터는 이제 슬슬 빠지기 시작할 거예요. 계속해서 빠질 가능성도 있다 이렇게 보고요. 네, 카카오. 카카오가 지금 뭐 이렇게 좀 계속해서 주가가 빠지고 있는데 이 잘 달리던 주가가, 그죠? 잘 달려서 날아가던 주가가 이렇게 어, 계속해서 빠지고 있고, 음, 요거는 이제 아무래도 이런 경제가 좀 침체가 되면서, 그죠? 금리가 인상되고 경기가 침체되고 러시아에서 우크라이나 전쟁을 하고 이러다 보니까 실적이 많이 좀 떨어진다. 전체적으로 실적들이 이런 카카오 형제들 이런 것들이 실적이 떨어지다 보니까 카카오도 같이 좀 이렇게 하락하는 것이 아닌가. 그렇다고 그래서 음, 카카오가 나쁜 회사인가요? 아니에요. 아니고 이 카카오 굉장히 좋은 회사죠. 그죠? 굉장히 좋은 회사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이제 이 하락이 좀 많이 내려왔지만은 뭐 여기서 더 여기를 뚫고 내려가지 않는다 그러고 뭐 바닥을 잡는 걸 봐야겠죠. 원바닥, 쌍바닥, 다중바닥 이런 식으로 어 이제 바닥을 좀 다지는 그런 모습이 나온다면은 이렇게 박스권으로 흘러간다. 그러면 더 이상 하락하지 않는다. 그럼 그럴 때는 또 매수를 한번 해볼 만하죠. 너무 많이 내려왔잖아. 그죠? 네, 카카오뱅크. 카카오뱅크도 마찬가지고요. 지금 얘네 그 형제들이 계속해서 좀 주가가 하락을 했는데, 어, 저는 이 카카오 형제들 좋게 보고 있어요. 지금같이 이렇게 하락했을 때 좀 매수를 하면은 오히려 또 큰 상승을 한번 주지 않을까. 그죠? 이런 식으로 또 큰 상승이 한번 나올 수도 있잖아요. 네, 워낙에 이런 카카오나 카카오뱅크 이런 뭐 돈을 잘 버는 그런 회사들이기 때문에 뭐 지금 경기가 좀 침체돼서 이런 식으로 빠졌다 그래서 아, 이, 이 지금 어, 쳐다보지 말아야겠다 이런 게 아니라 지금 관심을 가져야 되는 거죠. 오히려 주가는 하락했을 때 이런, 어, 관심을 가져야지 이런 식으로 주가가 올라갔을 때 요럴 때 용, 사람들은 대부분 용감할 때가 이럴 때 용감하죠. 엄청나게 용감해. 근데 주가가 하락할 때는 쳐다도 안 봐. 쳐다도 안 봐. 아이씨, 이게 이제 지금 주가 하락하니까 안 봐. 안 봐, 안 봐. 안 좋은 거야. 근데 상승할 때는 야, 이거 사야 돼. 영수야, 철수야, 이거 사야 돼. 사고 나면 어떻게 돼? 개폭락. 근데 떨어질 때 사면 어때? 떨어질 때 사면은 다시 오를 일만 남은 거야. 오를 일만. 그죠? 엘지 디스플레이. 네, 엘지 디스플레이도 보시면은 뭐 여기서 지금 계속해서 빠지고 있는데 전체적으로 보면은 엄청 올라 있는 상태예요. 그죠? 여기서 여기까지 올랐잖아. 올랐는데 여기서 지금 좀 술술술 빠지고 있는 상황이잖아요. 그죠? 아직도 여기까지 이렇게 공간이 남아 있어. 그럼 이거 아직 상승 파동을 유지한다라는 거고, 어, 이제 요 저점을 좀 이탈을 했는데, 그래서 여기서